안녕하세요, 다온입니다. 오늘은 어, 엘지, 어, 엘지? 어, 엘지라기보다 그냥 가정집에 쓰는 에어컨 설치하면서 뭐 외벽 작업이나 아니면은 난간대 작업, 외벽 난간대 작업 할 때 쓰는 안전용품에 대해서 뭐 간단하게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어, 기본적으로 안전화 이렇게 있고요. 뭐 안전모 이렇게 있고, 그 다음에 안전 로프, 어, 이거는 이제 상황에 맞게 길이를 조절해서 사용하면 되고요. 보통은 이제 좀 짧은 거 많이 쓰죠. 한 요 정도. 예, 이게 한 오 미터 정도 아마 될 것 같습니다. 예, 오 미터. 그 다음에 상체식, 가정집은 상체식 쓰는데 너무 위험하다 싶으면 그네식도 이렇게 쓰고 있고요. 예. 그리고 뭐 요런 거는 뭐 다 아는 내용이지만 이제 실질적으로 이제 엘지에서 쓰는 거, 예, 이야기해 볼게요. 요거는 이제, 어, O형 고리라고 합니다. 예, 어떤 때 사용하냐면 이제 타공을 하면은 그 타공 구멍에 넣으면은, 예, 이렇게 틈이 생기잖아요. 그래서 여기에 이제 요거를, 예, 요거를 여기에 탁 걸고, 예, 사용하는 거고요. 음. 그리고 이거는 문틀바. 예, 제가 좀 자주 사용하는 거예요. 실제 제가 걸기 힘들거나 없는 데가 있어요. 예, 그런 데는 요런 이제 문틀바를 길이 맞춰서, 예, 길이 맞춰서 이게 쪼아서 여기 걸어서 사용하면 되고, 그 다음에 얘는 창틀바. 예, 문틀바도 안 되고, 음, 창틀바 바로 앞에 작업할 때 그때 쓰는 거. 음. 다른 거는 이 두 개는 어, 메이커가 어딘가 모르겠고요. 예, 얘는 스마트 거, 예, 스마트 거예요. 예, 창틀에 이렇게 딱 걸어서, 예, 조절되는 겁니다. 예. <laughs> 뭐 특별한 건 없어요. 예. 가정집의 안전 용품입니다. 그러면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.